우리 지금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흐느니 소리 들리니 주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그 정한 주의 음성 우는 새도 잠잠케 한다. 내게 들리던 주의 음성이 늘 귀에 쟁쟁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을 알 사람이 없도다. 밤 깊도록 동산 안에 주와 함께 있으려 하나 외로운 세상에 갈 일 많아서 날 가라 명하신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면서 나를 친구 삼으셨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도다.
오늘 이 목요일 함께 영상으로 묵상에 참여하시는 우리 교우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하루도 성령님과 동행하시는, 또한 주님의 은총 풍성히 함께하시는 복된 하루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제목은 식탁 공동체, 식탁 공동체입니다. 어, 한때 한국의 밥상 공동체라는 말이 신학계에서 유행했던 적이 있습니다. 심지어 성찬식도 하나의 밥상 공동체로서 이해했던 이 그러한 신학적 흐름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식, 식탁 공동체라고 할 때는 어떤 그 깊은 신학적인 의미나 성서적인 가르침이 담겨 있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눈 헨리 나우엔의 식탁 공동체라고 하는 이 묵상의 주제는 정말 매일매일 가족이 함께 나누는 식탁, 디너 테이블, 밥상에서 함께 가족이 둘러앉아 밥을 먹는, 식사하는 바로 그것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어떤 심오한 무슨 뭐 철학적인 그런 의미가 있는 게 아니고 굉장히 일상적인, 아주 매일매일 우리가 접하게 되는 그냥 가족 간의 평범한 밥상머리에서 같이 앉아서 밥 먹는 시간, 바로 그 부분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가족뿐만이 아닙니다. 우리 지금이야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우리가 모일 수 없지만 우리가 함께 모일 때 항상 예배가 끝나면 점심 친교를 같이 하였지요. 우리 그 원탁에 같이 둘러앉아가지고 식사를 같이 했어요. 심지어 수요일 예배, 토요일 예배도 우리가 늘 예배가 끝나면은 그저 뭐가 됐든 함께 우리가 음식을 나누면서 이 밥상 공동체 또는 오늘 이제 제목처럼 식탁 공동체를 우리가 함께 체험하였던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그냥 둘러앉아 밥 먹는 장소, 그 시간, 그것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 헨리 나우엔이 왜 이 식탁 공동체에 대한 주제를 꺼내냐 하면은, 지금 헨리 나우엔은 가장 일상적인 생활, 우리 삶의 매일매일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의 삶에 가장 소중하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사실은 가정생활인데, 우리의 모든 공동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가정생활인데, 이 거기에서 가정생활이 이루어지는 그 중심이 뭐가 있냐면 그게 바로 식탁이라는 거예요. 밥상에 둘러앉아 함께 밥 먹는 시간, 그 자리, 이게 가정생활에 있어서 매일매일 일상이니까 우리가 그냥 지나가기 쉬운데 그것이 가정생활의 가장 중요한 것이다. 헨리 나우엔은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살기 위하여 먹고 마셔야 합니다. 그렇죠. 살기 위해 우리가 먹고 살아야 돼요. 육신이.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식사를 한다는 것은 먹고 마시는 그 이상의 행위입니다. 그것은 우리들이 함께 공유하는 생명의 선물을 축하하는 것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우리가 먹어야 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먹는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유지하는 거예요. 즉 식탁이라고 하는 것은, 그리고 식탁에 둘러앉아 같이 식사한다는 것은 생명의 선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생명을 계속 이어나가고 같이 함께 살아있음을 축하하는 그런 자리라는 것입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식탁을 함께 한다는 것은 가장 친숙하고 또한 가장 신성한 인간 행위의 하나입니다. 그렇죠. 먹는 것은 가장 친숙해요. 그런데 이것이 친숙할 뿐만 아니라 신성한 거다. 거룩한 것이다. 왜냐? 생명과 관계된 거니까. 그 헨리 나우엔께서 가만히 보면 이 글을 어떻게 쓰냐면 굉장히 일상적인 것, 평이한 것, 거기서 출발해요. 아, 식탁에서 밥 먹는 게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 근데 이것을 어떻게 발전시키냐면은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이건 생명과 관계되는 거예요. 먹어야 생명이 유지되니까. 그러니 이것이 거룩한 일이라는 거예요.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식탁에 둘러앉으면 우리는 함께 음식을 나눕니다. 상대방과 함께 서로 먹고 마실 것을 권합니다. 식탁을 중심으로 우리는 가족이 되고 친구가 되고 한 공동체 그리고 한 몸이 되는 것입니다. 가족이 가족답게, 그리고 한 공동체가 가장 친밀할 수 있는 시간이 언제냐? 식탁. 같이 식사하면서 그 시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말씀하셨죠? 식탁이라는 게 단지 그냥 육신의 배고픔을 채우는 것뿐만 아니라 여기에는, 여기에는 하나의 공동체, 식탁을 중심으로 가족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식탁을 중심으로 정말 교회, 심지어 신앙 공동체도 물론 식탁이 중심되는 건 아니지만, 하지만 식탁을 어, 함께 나누며 그 신앙 공동체가 함께 더 이렇게 이루어지고 강화되는 것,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친구 관계도 밥 한 번 같이 먹으면서, 밥 한 끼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하면서 더 서로 간에 친구 간에 하나의 우정의 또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고 그 부분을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헨리 나우엔이 그러면 식탁 공동체의 그 본질, 무엇이 이렇게 식탁으로 하여금 그 공동체를 이루게 하는가, 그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식탁은 우리 생활에 있어서 가장 친숙한 장소의 하나입니다. 그렇죠. 밥 먹는 자리 얼마나 친숙해요. 매일매일 먹어야 되니까. 그리고 거기서 매일 우리가 가족과 같이 식사하니까 가장 친숙한 자리 중에 하나이죠. 계속 읽겠습니다. 바로 이 식탁에서 우리는 서로를 주고받습니다. 우리가 조금 더 드세요. 자, 이거 드세요. 어, 이렇게 말할 때 사실은 음식 이상의 것을 우리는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음식을 통해서 그들이 가족이든 친구든 교회 식구이든 그들이 내 삶의 한 부분이 되도록 초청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 그 육신의 음식으로 우리의 정신을 같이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식탁을 통해 서로 친밀해지기를 원합니다. 이 부분이 키워드입니다. 식탁을 통해 서로 친밀, 가까워질 수 있다는 거예요. 친교하는 데 있어서 식사 자리만큼 좋은 게 별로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읽겠습니다. 매일의 아침, 점심 그리고 저녁 식사 시간은 언제나 그 공동체의 친교, 친교를 더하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식탁 공동체의 본질이 뭐냐? 바로 이 친교, 친밀감, 즉 서로 가까워지는 것. 서로 음식만 나누는 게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것. 서로 음식만 이거 좀 드시오, 드시오 그런 게 아니라 서로의 살아있음을 나누면서 서로의 영혼을 나누는 그, 그 친밀함, 그 가까움, 그 친숙함. 바로 이것이, 이것이 식탁 공동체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어쩌면 바로 이 부분 때문에 대부분의 한국 교회에서 예배 끝나면 이 친교의 시간을 꼭 가지게 됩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영이, 영의 양식을 공급받고, 그리고 친교를 통해서 우리가 육의 양식을 공급받지만, 동시에 함께 둘러앉은 그 공동체, 그 식구들, 바로 식사를 통해서 지금 헨리 나우웬이 말하고 있는 그 친밀감, 바로 이 친밀감을 나누는 것. 그래서 공동체가 더 가까워지는 것, 그 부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식탁 공동체를 통해서 우리가 추구해야 되는 게 있다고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의 많은 시간을 식사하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식사하는 동안에 일어나는 많은 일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우리는 가족들과 함께 나눈 부활절이나 성탄절 식사는 대부분 기억하게 됩니다. 그리고 부활절이나 성탄절 식사를 통해서 우리가 함께 기쁨과 감사한 마음을 나누게 됩니다. 이렇게 우리는 식탁을 환대의 장소, 이게 키워드입니다. 환대의 장소. 환대가 뭐냐면 서로 환영하고 서로 기쁘게 맞이하고 서로 친밀함을 나누고 서로 마음을 열고 대화하고, 이 환대, 이 환대 장소로 만들어서 우리 자신을 기쁨과 평화로 초대하여 아름다운 추억을 만들 수는 없을까요? 하고 이렇게 이제 의문문으로 문장을 끝냅니다. 즉 식탁이 밥만 먹는 장소가 아니라 환대의 장소. 서로 우리가 마음을 나누고 친밀함, 그리고 우리가 대화를 함으로 그 기쁨과 평화, 기쁨과 평화의 장소, 이 기쁨과 평화로 초대하여 아름다운 추억, 매 한 끼 한 끼 한 끼가 우리 삶 가운데 아름다운 기억, 좋은 시간들로 우리가 만들 수는 없을까요? 그렇게 하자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헨리 나우엔께서는 참 우리의 그 아주 일상적인 그 정말 식사 자리, 거기에 굉장히 깊은 의미를 부여합니다. 근데 이 깊은 이 의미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가 굉장히 깊은 공부를 해서 신학적인 거나 뭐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되는 그런 게 아니고 조금만 생각해 보면 아, 그렇다고 공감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헨리 나우엔의 글을 쓰는 그 글에서 우리가 깊이 은혜를 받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헨리 나우엔은 그 아주 쉬운 걸로 시작해서 어떤 교훈을 던져주는데 그게 우리 마음속에 공감이 가요. 아, 맞다. 그렇지 하고 우리 마음속에 공감이 갑니다. 오늘 같은 경우만 해도 밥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밥 먹으면서 우리가 서로 그 자리를 통해서 가까워지자. 밥 먹는다는 게 생명을 연장하는 게 아니냐. 그러니 얼마나 거룩한 일이냐. 그 거룩한 시간을 우리가 생명도 서로 나누고, 그리고 우리가 친밀함, 공동체를 더 가족 공동체, 교회 공동체, 우정 공동체, 밥 먹으면서 이 공동체를 친밀, 서로 가까워지는 느낌, 그것을 대화, 그것을 통해서 세워나가고, 그리고 한 끼 한 끼가 환대의 장소, 서로 이렇게 친밀함을 나누는 그 환대의 장소, 그것으로 만들지 않으시렵니까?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참 좋은 초대의 말입니다. 그리고 이 초대에 우리는 공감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매주 어 이제 지금은 영상으로 드리지만 주일 예배가 있고, 또 지금 같은 경우는 매일 묵상이 있어요. 영의 양식이에요. 그러나 동시에 우리는 매일매일 이제 식사를 하게 되는데 그 식사의 새로운 의미, 어제 우리가 생일, 생일에 대해서 새로운 의미를 헨리 나우엔이 부여하였듯이 오늘은 매일의 그 식사 자리에 새로운 그 의미를 부여하게 됩니다. 혹시 우리 성도님들 이제 그런 생각 하실 수 있어요. 아니, 난 혼자 사는데. 한국의 독거 가구, 즉 집에 혼자 사시는 분들이 한 집에 한 가구, 한 집에 한 분 사시는 거예요. 뭐 저희 어머니도 그렇습니다. 그게 퍼센테이지로 삼십 퍼센트입니다. 대단한 숫자예요. 한국 전체 인구의 약 세 집 중에 한 집은 혼자 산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 분들도 적지 않은 분들이 이게 혼자 사십니다. 아유, 혼자 먹는 것도 서러운데 여기 그럼 나한테는 해당이 안 되는구나. 아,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가 혼자 식사를 한다 할지라도 그러나 그 시간이 어, 나와 나 자신 간의 만남, 또 나와 하나님과의 만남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 식사를 하셔도 그 시간은 귀한 시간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육신의 양식을 공급받고 또한 그 생명의 선물, 오늘 헨리 나우웬이 그 말씀을 했거든요. 우리가 식사를 한다는 것은 생명의 선물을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것이다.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건 조금 제가 약간 좀 다른 이야기지만 설령 혼자 계셔도 한 끼 한 끼를 소홀하지 않게 하시기 바랍니다. 한 끼 한 끼 혼자 사시면 대충 드시거든요. 그냥 뭐 이렇게 아침에 드셨던 것도 데펴 드시고 그냥 샌드위치 한 조각 드시고. 아, 여러분, 헨리 나우웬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한 끼 한 끼가 생명의 선물이고 그리고 환대의 장소, 우리가 한 끼 한 끼를 귀하게 여기자. 아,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이제 혼자 사시는 우리 교우님들에게 확대 해석한다면 한 끼 한 끼 식사를 그래도 조금, 음, 조금 힘이 드셔도 조금 몸을 움직이셔도 잘 드시기 바랍니다. 귀찮아도 그게 좋아요. 왜냐하면 몸이 움직여야 되고 뭔가를 만드셔야 되고, 그리고 뭔가를 움직이고 만드시니까 그만큼 더 좋은 음식을 어쨌든 나오게 되고, 그래서 육신도 건강해지고 어, 마음도 그것이 훨씬 더 건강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좀 제가 약간 이제 곁길로 나갔습니다만 우리 어쨌든 혼자 사셔도 한 끼 한 끼 식사를 잘 소홀하게 하지 마시고 건강하게, 그리고 어, 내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돌봄은 나에 대한 돌봄입니다. 내가 나를 케어한다. 그리고 내가 나를 대접한다. 어, 남을 대접하는 것도 좋지만 내가 나를 대접하는 것 참 중요합니다. 그래서 아유, 내 몸이 평생 나랑 같이 사느라고 정말 고생했는데 한 끼 한 끼 내가 잘 대접해야지, 이런 마음으로 여러분 한 끼 한 끼 식사에 꼭 신경 써주심을 부탁을 드립니다. 아, 오늘 이 헨리 나우웬의 이 말씀, 우리가 식탁을 통해서 함께 공동체가 세워져 나가는 부분이 우리 교우님들의 각 가정에서, 그리고 이제 지금은 못하지만 앞으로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아, 그때 우리 교회가 계속 잘 이루어 나가기를 또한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만남을 계획해 놓으셨네. 우리 하나 되어 어디든 가리라. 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하리라. 당신과 함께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또 우리 모임은 주님만 따르리. 환난이 올지라도 주 함께 하시리. 또 우리 마음에 시험이 닥칠 때 어둠은 지나가고 새 아침 주시리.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는 하나 되어 함께 걷네 하늘 아버지 사랑 안에서 우리는 기다리며 기도하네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우리의 삶에 사랑 넘치도록.
이 시간 제가 기도 올려드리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로 주셨음을 감사하옵나이다. 매끼 매끼 식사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생명을 우리가 다시 확인하며 감사하며 잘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식탁을 통해서 우리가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가정 공동체, 교회 공동체, 친구와의 우정의 공동체, 아름다운 신앙 공동체를 우리가 함께 세워나갈 수 있도록 우리의 식탁에 복 내려주시옵소서. 우리 가족과 함께, 교우 친지들과 함께 둘러앉는 식탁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어 우리가 함께 마음을 나누며 아름다운 대화를 나누며 삶을 나누며 그래야 우리가 더욱더 친밀, 친밀해질 수 있도록 공동체를 세워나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든 교우님들의 각 가정의 식탁을 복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함께 주기도문으로 오늘의 묵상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